<laughs> 국어 공부 너무 어려워. <laughs> 국어 공부는 내 마음의 벽이야. 내 공부의 벽이야. <laughs> 이거 봐. 막 어, 벽이 느껴져. 어떻게 해야 되지? 에잇, 쨍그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국어 공부의 벽을 깨주기 위해서 온 강용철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아주 기쁘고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갈 국어 공부의 길 지금부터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만날 교재입니다. 바로 뉴런 국어 삼입니다. 이 교재의 특징은 어떠냐면요, 바로 다양한 국어 교과서를 통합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알 텐데요, 국어 교과서가 굉장히 여러 종류인데요, 이 여러 종류의 교과서를 통합한 통합 교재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다양한 종류의 국어 교과서의 문을 여는 만능 열쇠와 같은 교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뉴런 교재는요, 영역별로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학, 문법 영역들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교재를 보시면 여러분 한 권의 책 같지만 사실은 개념책, 실전책, 미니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내용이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날 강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이번 강의에서 아주 기초와 기본을 탄탄하게 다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념 중심으로 우리 강의를 진행하려고 해요. 특히 우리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맞춤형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소 국어 공부하다가 어려워하는 개념, 자주 틀리는 것들, 이런 것들을 잘 모아서 아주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주 촘촘하게 정리하고 복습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번 기초 강의에서는요, 어떤 개념을 배우면 자주 복습을 하면서 그 개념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국어 공부하다가 여러 가지 고민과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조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국어 공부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마음을 이렇게 딱 띄워봤는데요. 언젠가 할 것이라면 지금, 그리고 어차피 할 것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뉴런 기초공부 즐겁게 참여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